여기 이천시 마장면 마장신도시 인근에 단독주택단지가 있습니다. 총 15세대로 계획된 이 단지는 상권과 학군 등 인프라가 좋은 마장신도시에서 불과 차량 3분, 도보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따라서 초등학교, 상가, 병원 등을 이용하기 좋은 위치에 있으며 이천 터미널에서 서울 강남까지 이동하는 3401번 광역버스도 이곳 마장신도시에서 탑승할 수 있습니다. 도보 4분 거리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합니다. 또한 영동고속도로 덕평IC가 차량 8분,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도척IC가 차량 10분 거리에 있어서 화성 동탄, 수원, 용인, 광주, 하남까지의 접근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총 15개 필지로 현재 1개 필지 위에 샘플하우스를 건축해 두었습니다. 대지 전용 면적 약 91.4평이며 도로 지분 포함 총 대지 면적은 121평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47평으로 1층 29평, 2층 19평이며 침실 3개, 욕실 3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야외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2층형 주택으로 기반시설은 상수도, 오폐수 직관, 그리고 단지형 통합 LPG를 사용합니다. 오늘 보실 주택의 가격은 5억 9천만 원이며 필지별로 가격이 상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재비와 같은 원가 상승으로 분양가가 변동될 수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택의 상세 정보는 유튜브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댓글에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택의 앞입니다. 주택의 측면, 단지 내 도로 방향으로 차량 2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과 현관 출입문이 있습니다. 주택의 외벽은 대부분 라임스톤으로 마감을 했으며 경사지붕이 아닌 평지붕으로 되어 있어 직선미가 돋보이는 모던한 스타일의 주택입니다. 그리고 곳곳에 넓은 창문을 배치해서 외부에서 보더라도 이 집이 상당히 개방적인 공간을 갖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지 전용 면적이 약 91평이기에 정원이 그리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정원 관리가 귀찮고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이 집 정원이 딱 적당할 듯 합니다. 그리고 다른 필지의 경우 이 집보다는 더 큰 정원으로 만들어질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는 주택 전면으로 데크가 넓게 깔려 있어서 야외 다이닝 공간 또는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천장에 어닝, 파라솔이나 파고라 등을 배치하면 더욱 사용하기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주택 외벽 곳곳에 조명 등이 설치되어 야간에도 주택 외부 공간을 밝게 비춰줍니다. 정원 한켠에는 잔디 또는 텃밭 관리를 위한 수전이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출입문 앞 천장에는 눈과 비를 막아줄 포치 공간이 있고 그 아래 낮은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야 합니다. 현관 전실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으며 현관문 바로 앞 측면 수납장을 열면 골프백 등을 보관하기 좋은 공간, 그리고 수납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디퓨저나 소품을 올려두기 좋은 오픈 선반이 설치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앞 바닥에 발판이 있고 검정 프레임으로 된 여닫이 방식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좌측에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으며 그 계단 아래로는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했습니다. 길고 긴 복도 끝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고 이 복도 우측에는 1층 침실이 있습니다. 이 침실은 드레스룸과 욕실이 포함된 안방입니다. 아주 넓은 크기는 아니지만 침대 하나 정도는 넉넉히 들어가며 침대를 놓는 공간 머리 위로 픽스창이 있어 그 픽스창을 통해 채광이 들어오기도 하며 주변의 산과 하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맞은편 코너창을 통해 더욱 좋은 개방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적당한 높이의 코너창이 있어 프라이버시 측면에서는 안정감이 느껴지고 푸른 나무와 파란 하늘을 막힘없이 볼 수 있습니다. 1층 침실의 드레스룸입니다. 오픈형 시스템 행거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많은 옷을 수납할 수 있고 맞은편에는 도어가 달린 옷장과 함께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대에는 넓은 거울과 조명, 서랍장이 있으며 우측 벽면에는 전등 스위치와 콘센트가 있습니다.
1층 침실의 전용 욕실입니다. 좌변기, 세면대, 샤워부스, 환기창, 그리고 거울이 달린 수납장까지 구성이 알차고 욕실 인테리어 또한 상당히 깔끔하고 모던합니다. 좌변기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를 비롯한 욕실의 도기와 수전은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적당한 크기의 샤워실 바닥 배수구는 트렌치 타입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벽면 넓은 사이즈 타일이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다시 복도로 나오면 여기 바로 앞에는 1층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와 좌변기만 있는 게스트용 욕실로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했습니다. 복도 가장 끝 거실과 주방으로 가기 전에는 1층 야외 데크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넓은 창호가 있고 맞은편 복도에는 윈도우 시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윈도우 시트 아래는 수납장으로 활용할 수 있고 그 위에 앉아서 따뜻한 햇빛을 맞으며 바로 앞 데크와 주변 풍광을 즐길 수 있는 유용한 섹션으로 이 복도를 좀 더 재밌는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1층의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로 들어서자마자 바로 앞에는 은은한 간접 조명과 대리석 타일로 바닥부터 천장까지 높게 꾸며진 아트 월이 보입니다. 4m 높이의 층고에 맞춰 거실 전면의 창도 배치해서 최고의 개방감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전면 창을 통해 아까 외부에서 보았던 데크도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전면 창뿐만 아니라 측면에도 넓고 큰 픽스창을 설치해서 그 어느 곳에서도 답답함을 느껴보기가 어렵습니다. 4m의 높은 천장 위에는 거실의 대류순환을 위한 실링팬을 설치했습니다. LG전자 제품을 사용했는데 디자인도 좋지만 마치 선풍기를 켜놓은 듯 바람이 확실하게 부는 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거실보다 낮은 층고로 확연히 구분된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설계되어 바로 앞 아일랜드 식탁 위에는 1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그 아래에는 의자와 무릎을 확실하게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식탁 위로는 멋진 조명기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는 상부장과 하부장이 빼곡하게 배치되어 상당히 많은 수납 공간이 있음을 보여주며 주방 안쪽은 넉넉하고 여유로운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좌측에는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자리가 있으며 광파 오븐렌지, 식기 세척기가 기본 옵션이고 넓은 싱크볼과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위 상부장에는 이렇게 수동으로 수납장을 내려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 코너에는 이렇게 수납 효율을 높여주는 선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와 벽면 모두 같은 자재로 마감을 해서 시각적으로 그리고 기능적으로도 좋아 보입니다. 주방 측면에는 양문형 냉장고 수납자리가 있으며 수납장처럼 보이는 도어가 있습니다. 이 문을 열면 바로 다용도실이 나오죠. 좌측에는 수납장이 하나 더 배치되어 있고 우측에는 2구 가스레인지와 싱크볼, 그리고 하부장에 수납 공간이 있으며 환기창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싱크대 앞 가장 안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럼 이제 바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바닥은 멀바운 목재로 마감을 했으며 1층 복도와 연결된 벽면은 강화 유리를 설치해서 공간이 답답하지 않게 해줍니다. 계단 아래 발목 등이 설치되어 있으며 계단 위 2층 공간에도 멋진 조명과 밝고 환한 복도가 있습니다. 2층에는 침실 2개와 욕실 1개, 그리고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면 바로 앞에는 1층에서 보았던 윈도우 시트가 2층에도 있습니다. 윈도우 시트 위에는 넓고 큰 픽스창이 있으며 좌우 양옆에는 수납장이 있고 마찬가지로 윈도우 시트 아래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성인이 누워도 될 만큼의 길이로 누워서 또는 앉아서 책을 보는 등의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창을 통해 멋진 전망을 볼 수 있는 또 다른 재미를 주는 공간입니다. 복도 좌측에는 2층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넉넉한 크기의 욕실로 한쪽 벽면 전체는 수납장과 세면대 공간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세면대 위와 아래 모두 수납장으로 채워져 있고 세면대 좌우로 넉넉하고 여유 있는 공간이 있어 화장품이나 세면용품 등을 배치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갖춰진 샤워부스 공간도 꽤나 만족스럽습니다. 욕실 입구 바로 앞에는 좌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의 벽면은 마블링 패턴이 들어간 넓고 큰 사이즈의 타일을 사용했고 나무의 텍스처와 너무나도 똑같은 타일로 바닥과 샤워부스 벽면을 마감했습니다.
2층의 첫 번째 침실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측면의 창을 통해 바로 옆 나무가 우거진 숲을 볼 수 있으며 안쪽 벽면 전체는 모두 붙박이장으로 구성되어 상당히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한 사람의 침실로 사용하기에는 공간과 구성이 참 좋습니다. 측면에 넓은 창을 두었던 것과는 다르게 이 방의 전면에는 채광과 환기만을 위한 창을 두어서 이 방은 다른 침실보다 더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2층 첫 번째 침실을 나와 복도 맞은편 가장 끝으로 가면 2층 두 번째 침실이 있습니다. 이 침실 역시 2층 첫 번째 침실과 거의 같은 크기로 공간은 매우 넉넉한 편이지만 개방감이 훨씬 더 좋은 곳입니다. 1층 침실보다 높은 위치에 있어서 더 좋은 풍경을 볼 수 있고 더욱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코너 창 쪽으로 침대를 두면 방에 누워서도 이렇게 하늘을 올려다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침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있어서 한 사람의 거주 공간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이제 2층의 마지막 공간인 야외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웬만한 침실보다 넓은 크기의 야외 테라스인데요. 콘크리트로 벽체를 올려 난간을 만들고 코너 부분에만 유리 펜스를 설치했는데 이것은 1층과 2층 침실에 코너 창을 배치한 것과 같은 디자인 컨셉을 테라스에도 적용한 것인데요. limestone과 타일로 마감된 난간은 안정감을, 그리고 코너의 유리 펜스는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유리 펜스의 철제 프레임 안쪽에 조명이 설치되어 저녁에는 조명빛이 유리에 비춰지게 됩니다. 테라스 입구 위 외벽에도 조명기구가 있으며 전기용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벽면에 콘센트가, 그리고 겨울철 동파 방지를 고려해서 박스 안에 수전을 설치했습니다. 오늘 보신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마장신도시 인근 단독주택 어떠셨나요? 경기도 용인과 광주에 이어서 여기 이천에도 최근 퀄리티가 좋은 주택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오늘 보여드린 주택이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 이천에서 가장 좋은 디자인과 퀄리티를 갖고 있는 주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주택의 문의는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주택 매매 또는 분양하고자 하는 건축주님들의 주택 영상 촬영 홍보에 대한 문의는 아래 하우스튜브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좋은 주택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